출입서부터 전부 다 지금 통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서울대학병원이시고요. 문진을 받은 사람들은만 지금 이제 출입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마스크 없으신 분들은 다 마스크를 착용을 하게끔 저기서 다 마스크를 나눠주고 있네요. 문지표를 통과한 사람은 저렇게 문지표를 지금 다 주고 저게 있어야지만 외래 진료를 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대학병원에 채혈을 받으러 왔는데 지금 되게 복잡하네요. 입구서부터 입구가 저렇게 되어 있어서 체온을 받은 사람만 통과가 되네요. 엄마 1층으로 갑시다. 응? 1층 이렇게 이게 있어서 이거를 갖고 다녀야 돼, 엄마.
그래, 여기 있어.
채혈 1층 쭉 가, 엄마. 찾아가봐. 이제 채혈로 가봐, 엄마. 채혈. 저희 먼저 수납을 하고 채혈실로 가겠습니다. 엄마 수납해야 돼, 엄마. 엄마 수납, 엄마. 쭉 가서 수납. 저기 원무과 접수 수납하는 데 가서 수납부터 먼저 하세요. 엄마 이리 오세요, 이제. 저기 이제 채혈실로 가셔야 돼. 채혈. 해보셔. 거기 위에 뭐라고 적혀 있지, 엄마? 거기에? 여기에? 여기, 아니, 여기에. 진료카드 투입이라고 적혀 있지? 엄마 진료카드 꺼내셔. 잠깐만요. 거기다 투입.
오케이, 이거 갖고. 자, 일로 갑시다, 엄마. 응?
288.
어디 봐. 엄마 잘하시네. 엄마 번호 떴다, 3번에.
8시 반까지는 빠질 텐데. 일단 와서 하시면은 검체가 취소될 수 있으니까요. 일단 해보시고 안 되면 다시 와서 하세요. 이번은 어디로 가요? 입구에서 받은 파란색 문진표 다 있어요?
네.
신명수님 맞죠? 식사 안 하셨고요. 들어가서 5, 6, 7, 8 채울 때 19명 대기하시면 돼요. 자, 채혈실 오신 분들 파란색 문진표 꼭 꺼내주세요.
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주먹 꽉 쥐어주시고요. 안에 들어갈 때 딱 끝났습니다.
음.
2분 동안 손으로 좀 꽉 누르고 계세요. 끝났습니다.
쭉 가, 엄마 영상의학과까지 가야 돼. 아, 오래간만에 오니까 엄마 나도 막 헷갈리네. 응? 엄마는 안 헷갈려?
헷갈리지.
어머, 일로 가다, 일로 가라, 저를 가라 하니까는 막 그런데다가 우한으로 출입도 통제되고 막 이러니까. 탑시다. 탑시다.
올라가는 거지?
아, 올라가야. 2층에서 내려야 돼. 1층 누르셔요. 응, 됐어. 응, 내려, 엄마. 물어봐, 엄마.
가서 내려가세요.
영상의학과가 어디? 영상의학과.
영상의학과도 대학생만이 올 것 같네요.
응. 여기서도 번호표 뽑으세요, 엄마. 몇 번이야? 몇 번이야, 엄마? 79번 앉으셔서 79번 나오면은 접수하면 돼.
79번. 출입증 보여주시고요. 네, 확인했습니다. 출입증.
골밀도 하러 오셨네요, 오늘. 골밀도 뼈사진 뼈. 여기 어르신 들어가면 탈의실 있어요. 팬티만 입고 위 아래 다 갈아입으시고 여기 골밀도실로 들어가십시오. 네. 네, 탈의실 이쪽.
골다공 검사하는 대로 저쪽으로 돌아가시면 돼.
본인이죠?
엄마가 지금 어디로 가야 되나 하고 지금 여기도 기우 저기도 기우 어디가 맞나 하고 지금 살살 살펴보고 있습니다. 골밀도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심전도 검사인 줄 알았더니 골밀도 검사라고 해서 다시 본관으로 올라왔습니다. 본관을 통해서 이제 골밀도 검사를 하기 위해서 아래 이후 옷을 다 갈아입으시고 나오셔서 골밀도 검사하는 데 왔습니다. 엄마가 지금 차근차근 확인을 하고 계시네요. 엄마 접수번호 있지? A 뭐라고 써있잖아. 거기 말고.
5, 4, 3인데 3이 지나갔나 본데?
아직 안 나온 거야? 아직 안 나온 거야, 엄마? 응. 응. 응.
이거 뛰면 안 되나?
뛰어도 돼. 피 안 나오지, 엄마? 피 나와?
안 나와.
안 나오면 뛰어, 엄마. 5분 지났으니까 뛰어도 돼. 피 안 나오지? 응.
주시고요. 좀 넣으시고요. 매트 벗고 해드리겠습니다.
매트 줘, 엄마.
당일보다 0806번 주시나요?
넣고요. 네. 신발 벗고 붕대 보세요.
네, 조심히 주시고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천천히 하셔. 자, 오늘 어떠셨습니까?
얼떨떨해.
어?
얼떨떨해.
<laughs> 이제 끝나고 <laughs> 집에 갑니다.
집에 간다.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 하기는 처음이죠, 엄마. 지하 2층. 2층. 오케이. 아, 진짜 철두철미하네. 굉장히 철두철미하네.
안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최고 병원인데 철두철미해야지.
맞아. <laughs> 엄마 15번 찾으세요. 내리세요. 15번 찾으세요. 일로. 저기 보이지? 엄마 15번? 아이고. 아이고, 애쓰셨습니다.
아이고,
오늘
아이고,
병원 투어는 끝입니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아이고, 어째요, 엄마? 오늘 아주 100점 만점에 100점이야. 엄마 혼자 아주 잘 찾아서 잘했고, 조금 더디지만 엄마가 한 번씩 그렇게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내가 안 도와줬습니다.
아이고, 잘했습니다.
엄마 오늘 내가 안 도와주니까 좀 긴장은 되지?
아유, 알라고 쫓아다니까 괜찮아.
응.
마음 든든해. 뭐 있으니까.
응. <laughs> 혼자 하는 것보다 있으면서 엄마가 혼자 하니까는, 그래.
응. 근데 아까 거기 제일 처음에 들어갔다 저리 가라 그러는데 너하고 어긋나서 서로 찾을까봐 건물 앞에 한참 있었어 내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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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일찍 왔으니까, 왜 아산병원도 보면은 왜,
응. 돌아가.
저기 뭐지? 처음, 그러니까 왜 응급으로 하는 데는 서관에서 하고 뭐 동관에서 하고 막 그러잖아.
응.
그래서 아마 차단이 되어 있었었나봐, 채혈실이.
그래.
지금 우리 지금 9시 넘어서 엄마 저기 본관에서 그 영상의학과 가서 찍어야 될 때 가니까는 채혈실 문 열었던데.
검사대. 다 막아놨더라고.
그랬구나. 하여간 오늘 엄마 애쓰셨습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집으로 고고 출발입니다.
집으로 고. 예.
네. 2층이라고 엄마?
저 지붕이 둘이잖아. 개성은 하나야.
아, 개성은 저게 또 하나야?
그러니까 저렇게 돼가지고 저 바로 있지 않고 저렇게 높아.
아우, 멋지네, 동대문. 응? 눈도 오고. 아,
그런데 저기 저 밑에 들어가는 구역이 좀 하나잖아. 개성은 이렇게 세 개.
아, 또 군영은 또 세 개고, 지붕은 하나고.
그래도 서울 오니까 전부 저렇게 2층이더라고.
아, 서울 오니까?
남대문도 2층이고 동대문도 2층.
그러면 들어가는 저 문은, 저거는, 아, 또 개성은 세 개야?
저건 하나 돼? 세 개.
아,
양옆에는 조금해. 얕아.
아, 아우, 눈 많이 오네. 오늘 대설주의보 내리더니만은.
아유,
아, 또 갑시다, 또.
그냥 이거 당 참 잘했어.
이제.
멋있어.
아우, 이제 다 왔네. 여기도 이제 전부 다. 아우, 눈 봐. 2시간, 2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침 7시 반에 출발을 해서 지금 10시 20분이네요.
아이고, 우리 백날이 잘 달려서 갔다 왔다.
자, 잘 도착했습니다. 엄마 이제 병원 갔다 왔으니까 손 씻으셔.
깨끗이 씻어야지.
응,
그렇잖아. 손 씻고 먹으려고.
응. 손 씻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지? 무슨 노래 부르라 그랬지?
무슨 노래더라?
응?
몰라, 잊어버렸어. 두 번 부르면은.
두 번 부르면 딱 맞다고, 30초 된다고 그랬잖아. 어제 배웠잖아, 엄마. 엄마.
이렇게 여기 손 씻는 거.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돼.
응. 손을 씻을 때 엄마 생일 축하하고 두 곡만 하면은 된다 그랬잖아. 내가 한번 해볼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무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무개 생일 축하합니다. 이러면 이게 30초래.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이렇게 씻는 거야. 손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기선이 생일 축하합니다. 아유, 그거보다 난 더 오래 시켜.
또,
두 번 하니까 뭐 벌써 끝나네.
뭐 한 번밖에 안 했어, 엄마. 한 번 더 하셔야지.
어머, 생일 축하.
아유, 비누질을 더 해야지, 엄마. 깨끗하게.
아, 그만하면 됐어. 아직도 미끼로인데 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두 번 하면 딱, 이게 어제 우리 재봤잖아, 엄마.
아, 응.
그랬더니 딱 한 번이 15초더라고. 그러니까 두 번 하면은 30초야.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말고 생일 노래 부르면서 손 씻으셔. 알아십니까?
알았어.
생일 축하 노래 두 번 부르면서 찍었어.
무슨 노래인지 생각이 안 나요, 나는.
<laughs> 아유, 이제 배고프니까 밥 먹어. 애쓰셨어. 배고프고.
배고파요, 배고파.
얼른 밥 먹읍시다. 밥 먹기 전에 그거 당 충전하셔.
배고파.
응, 초콜릿으로.
괜찮아.
밥 먹읍시다, 이제.